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년 이월 사일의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별자리 운세를 확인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어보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빛나길 바라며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지금 바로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세요. 쥐띠. 와우, 진행하는 일마다 크게 인정을 받네요. 주저하지 말고 기회를 포착하세요. 순리에 역행하는 일만 피한다면 승산은 있군요. 오늘은 자신있게 재치있는 행동력을 보여야 해요. 천구백구십육 년생. 앗, 상대하기 힘든 이성을 만나게 되겠군요. 자존심을 내세울 단계는 아니군요. 먼저 상대의 취미나 성격 등을 파악해보세요. 오늘은 이성에게 사랑을 고백하기에는 부족한 날이에요. 천구백팔십사 년생. 오늘은 유흥비나 생각지도 못했던 일에 지출이 생길 수 있겠군요. 집중력도 현저하게 떨어지니 마음도 피곤하네요. 오늘 같은 날은 집안 청소를 하거나 지출을 줄이는 데 집중하세요. 천구백칠십이 년생. 경쟁 구도의 상황을 만들지 말고 타협점을 찾아보세요. 누구를 상대하든 함께 협력하며 믿음으로 만남을 엮어나가야 본인에게 유리해요. 이성 간의 언쟁도 조심해야 하겠군요. 천구백육십 년생. 앗, 거래 관련 일거리만 늘어날 뿐 성과는 미미하네요. 기운만 빠질 뿐 어려운 일들이 사방에 널려 있으니 일정을 조율하는 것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우선순위에 따라 진행하세요. 천구백사십팔 년생. 오늘은 모든 계획과 약속을 취소하고 바로 집으로 가세요. 지금 상태로 외출하는 건 좋지 않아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천구백삼십육 년생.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면 일정을 미루거나 취소하는 것이 좋겠군요. 오늘은 집을 떠나면 좋지 않은 운이 따를 거예요. 특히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소띠. 오늘 같은 날은 최선이란 단어가 오히려 해답이 아닐 수 있어요. 후회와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일부 후퇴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현명하게 상황을 재파악하는 감각을 길러보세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오늘은 돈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겠군요. 지출이 많아지거나 용돈이나 월급이 늦어질 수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학업운은 매우 좋으므로 공부에 전념하는 하루를 보내세요.
천구백팔십오 년생. 기다리던 소식은 오지 않고 혼란스러워지는 소식만 들리겠군요. 인연이 아니라면 빨리 포기하세요. 나의 본업에 전념해야 인정도 받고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 있어요. 천구백칠십삼 년생. 사고 파는 것에 불리한 운이 작용하고 있으니 자중하세요. 마음의 불안은 가중되니 정신적인 안정을 취하도록 하세요. 주변의 조력자를 찾아 자문을 구하는 것도 현명하겠군요. 천구백육십일 년생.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하루예요. 별다른 약속이 없다면 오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만남과 인연에 있어 아주 좋은 날이니 기쁜 소식이 있겠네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어머나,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큰 도움을 줄 거예요. 자식이 있다면 용돈을 받게 될 수 있겠네요. 덕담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삼십칠 년생. 오늘은 주위를 둘러보며 좋지 않은 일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해야 해요. 싸움이 일어날 수 있고 금전적인 지출이 있으니 몹시 곤란하겠군요. 차분하게 주변을 관찰하세요. 범띠, 호랑이. 양쪽 날개를 잃은 듯한 아픔이 있군요. 나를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에게 쓴 고배를 마실 수 있어요. 조화롭고 균형 있는 태도를 고수하면서 나 자신을 재정비해야 하는 순간이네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컨디션이 저조하군요. 이런 때일수록 친구들과 사이클을 타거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켜나가는 데 주력해보세요. 여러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엔도르핀이 생겨나는 하루이군요. 천구백팔십육 년생. 우울하고 권태감이 생기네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으나 해야 할 일은 태산처럼 쌓여 있군요. 일을 끝마치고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뜻밖의 정보를 들을 수 있으니 귀를 기울이세요. 천구백칠십사 년생. 몸의 상태가 저조하니 심리적인 압박이 생기네요. 가족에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거나 언쟁의 소지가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조력자를 찾고 있다면 바로 가족 안에 있으니 의논해보세요. 천구백육십이 년생. 어머나! 귀한 인연의 도움으로 머릿속으로만 계획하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아이러니컬하게도 금전운은 좋지 못하나 재물은 들어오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천구백오십 년생. 따스한 기운이 넘치는 반가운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줄 거예요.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본다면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천구백삼십팔 년생. 손아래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 시작된 사랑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군요. 무엇보다 정이 넘쳐나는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 토끼띠. 급히 서두르다 오히려 진행하는 일을 실수할까 걱정이네요. 오늘은 한 발자국 물러서 또 다른 기회를 기다려보세요. 처세술을 기르고 일단 내 주머니에 돈을 지키는 것이 현명해요. 천구백구십구 년생. 누군가의 관심과 도움이 따르는 날이군요. 친구와 경쟁하기보다는 함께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공부해보세요. 오늘만큼은 집중력이 강해지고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될 거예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판단력이 흐려지고 컨디션이 저조하군요. 중요한 결정 사항이 있다면 다음 날로 미루는 것이 좋겠네요. 오늘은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가족과 함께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천구백칠십오 년생. 타인과 다툼과 오해가 반복될 수 있으므로 마음을 다스리고 조용히 보내세요. 소홀했던 가족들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것도 좋겠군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오늘은 누구와 약속을 하든 큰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인연의 소중함을 느끼는 하루를 보내겠네요. 살짝 기운이 빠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천구백오십일 년생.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복잡한 마음을 다스리고 집에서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겠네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서 긴장을 풀어보세요. 천구백삼십구 년생. 오늘은 주변 사람을 좀 더 믿어주는 것이 좋겠군요. 믿지 못해 감정만 앞세우다가는 서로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게 될 수 있으니 이야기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용띠. 자신감이 넘쳐나고 행운이 따르며 소망하는 일의 결실을 보는 날이군요. 친구들과 부담없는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오늘. 중요한 일들을 성사시키기에는 오늘이 적기이니까요. 이천 년생. 젊은 혈기와 감정적인 행동보다는 냉철인 이성이 요구되는군요. 마음처럼 일이 진행되지 않을 것이나 참고 노력하면 내일에는 반드시 원하는 결실을 맺게 될 거예요. 천구백팔십팔 년생. 내가 원하는 것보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예상되는군요. 주저하지 말고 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현실적인 판단과 발빠른 결정으로 판세가 역전될 수 있으니까요. 천구백칠십육 년생. 잠시 정체되는 상황이 생기겠군요.
현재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모든 일에는 솔루션이 있으니 가족과 의논해보세요. 천구백육십사 년생. 와우, 오늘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니 절대 주저하면 안 돼요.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이므로 빠르게 움직여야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천구백오십이 년생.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당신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운을 차리는 거예요. 진행하고 있는 일은 승산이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천구백사십 년생. 오늘이 오기까지 나를 지켜봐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그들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었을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뱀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손일 사람을 만나기에는 최적의 날이에요. 결재를 받을 일이 있거나 의논 드릴 일이 있다면 오늘이 기회이군요. 도전 정신과 신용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이천일 년생. 문제가 있다면 선배나 부모님과 의논해야 해결이 쉬워요. 고집을 부리거나 숨기지 말고 나의 고민을 토로해보세요. 반드시 나를 돕는 사람으로 인해 기쁜 하루가 될 거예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애정 운이 최상이군요. 짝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기에도 딱 좋은 날이네요. 애인이든 가족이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으로 인해 진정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겠군요. 천구백칠십칠 년생. 성실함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계획하는 일들이 처음에는 곤란할지 모르겠지만 점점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니 꾸준함이 답이에요. 좋은 소식이 곧 들려올 거예요. 천구백육십오 년생. 오늘 같은 날은 누구를 만나더라도 오늘은 목적을 달성하기 어려워요. 오히려 적극적인 자세보다는 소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니 한 번 더 생각하고 움직이세요. 천구백오십삼 년생. 돈 나갈 일보다 들어올 일이 더 많은 날이에요. 어쩐 일인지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어 금전적인 도움을 줄 거예요. 모두 당신이 노력한 대가이니 즐기세요. 천구백사십일 년생. 아, 이자 수입이 있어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얻게 되는 돈이에요. 하지만 오늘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니 관리를 잘해야 해요. 각별히 신경 쓰세요. 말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 아래 사람과 만나 의논하면 뜻밖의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직장인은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등 활발한 하루가 진행될 거예요.
이천이 년생. 그대여, 아무리 불러봐도 상대는 싸늘하게 멀어져만 가는군요. 오늘만큼은 자존심 따위는 날려보내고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귀 기울여야 이별을 막을 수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생. 중요한 사안을 결정해야 하니 냉정한 판단으로 움직이세요. 큰 일을 도모하기에 딱 좋은 날이네요. 바삐 움직이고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면 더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천구백칠십팔 년생. 가정 내 불화가 생기면 모든 일에 문제가 생기겠군요. 불필요한 자존심을 내세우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개선에 시간을 할애해보세요. 가족만이 나의 든든한 지지자이니까요. 천구백육십육 년생. 다른 약속을 잡기보다 오늘은 일찍 집으로 들어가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고 쉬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특히 건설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꼭 휴식을 취해야 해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사랑은 항상 부족하다고 해요. 받은 것보다 준 것에 대한 미련이 당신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하루가 되겠네요. 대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천구백사십이 년생. 심심풀이로 시작한 오락으로 인해 지출이 늘어나겠군요. 가볍게 지나갈 일을 크게 만들지 마세요. 금전이 나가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양띠. 오늘만큼은 참아주세요. 비즈니스이든 애인이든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조심스러운 하루예요. 마음만 분주하고 별 소득이 없으니 내일을 위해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이천삼 년생. 이성 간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상대방의 입장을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데이트 장소를 바꾸어 보는 것도 좋아요. 잠시 휴식하기 좋은 날이군요. 천구백구십일 년생. 마음이 혼란스러워서 변덕을 부리고 있군요. 나 혼자 일을 감당하기엔 벅찬 하루이네요. 주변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욕심을 버리면 생각지도 못한 성과를 얻게 될 거예요. 천구백칠십구 년생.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 행복감을 느끼겠군요. 좋은 인연에 감사하면서 멋진 추억을 만들어 나가세요. 애정운이 상승하니 가족 간에도 즐거움이 가득하겠군요. 천구백육십칠 년생. 혹시 계획하고 있는 일에 큰 기대를 하고 있다면 오늘은 마음을 비우는 것이 좋겠어요.
허무한 감정이 피어오르는 하루가 되겠으나 포기하지 말고 재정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천구백오십오 년생. 문제가 있다면 당신의 고집일 거예요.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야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문제를 찾는다면 일이 더 수월해질 거예요. 천구백사십삼 년생. 그동안 무리하게 일을 진행한 결과가 오늘 나타나겠군요. 결과가 좋지만은 않네요. 정신없이 일만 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도 가지고 여유를 찾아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원숭이띠. 조급하게 행동하면 힘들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도미노처럼 밀려들어와요. 정도대로 그저 본업에 충실해야 할 하루예요. 비즈니스에서는 내일을 위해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해요. 이천사 년생. 한 발짝 물러나서 학업의 진행 상태를 재점검해보세요. 불안감은 도움이 되지 않으니 긍정의 마인드를 잃지 마세요. 반드시 주변의 도움과 격려가 따르는 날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천구백구십이 년생. 오늘은 시비와 구설이 따르는군요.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친구들을 만나도 사소한 시비로 인해 마음만 복잡해지니 가족과 단란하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팔십 년생. 절묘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게으름과 소심함은 금물이에요. 적극적으로 일을 도모하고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바삐 움직이세요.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유리하겠군요. 천구백육십팔 년생. 아, 오늘 술 약속이 있다면 취소하세요. 친구 또는 직장 동료와의 만남보다 될 수 있으면 일찍 집에 들어가 가족들과 함께 단란하고 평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천구백오십육 년생. 당신의 모든 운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무슨 일을 진행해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천구백사십사 년생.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 겉으로만 보기 좋은 장사를 한 것과 같네요. 점점 갈수록 상황이 나빠질 수 있으니 과감한 결정이 필요해요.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아보세요. 닭띠. 오늘은 신중한 태도로 자신의 뜻을 조심스럽게 표현해야 해요. 중요한 안건이나 결정은 잠시 보류하는 것도 최선책이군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한 하루이니까요. 이천오 년생. 새로운 시도나 만남이 즐거운 하루이군요. 학업적으로는 계획한 대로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고 대인 관계에서도 친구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니 바삐 움직여보세요.
천구백구십삼 년생. 컨디션이 최상의 날이군요. 복잡한 계산이나 어려운 업무도 거뜬히 소화해 내겠군요. 자신의 전문적인 일에서 인정을 받고 이익을 만들어 나가는 기분 좋은 순간이 될 거예요. 천구백팔십일 년생. 업무에 관련된 사항이 있다면 빨리 결정하세요. 능력을 발휘하고 이익을 창출해 나가니 보람을 느끼게 될 거예요. 멀리서 즐거운 소식도 들려오고 주변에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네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가슴이 아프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아갈 수도 물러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허무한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들어오겠지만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심란한 마음을 정리할 수 있어요. 천구백오십칠 년생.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오늘 당장 진행해도 될 만큼 운이 좋네요. 하지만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서두르지 말고 계획을 세워 천천히 진행하세요. 여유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천구백사십오 년생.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자식들과 상의해보세요. 만남과 인연의 운이 좋은 날이니 걱정하고 있는 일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럿이 고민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개띠. 건설적인 대화와 유연한 태도를 고수해 나가세요. 혈기와 감정적인 분위기보다는 냉철한 이성이 필요하네요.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순리라면 역행할 순 없겠지요. 이천육 년생. 뜻밖의 친구가 나를 도와주겠군요. 어려운 문제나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의논할 상대를 찾아보세요. 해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 잠시 긴장을 늦추고 주변을 돌아보세요. 천구백구십사 년생. 감정의 기복이 심한 날이군요. 취미 활동이나 가족, 연인과의 만남 속에서 휴식을 취해보세요. 경쟁이나 막중한 업무는 잠시 뒤로 하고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재충전하세요. 천구백팔십이 년생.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음주 가무를 멀리하세요. 마음이 들뜨고 권태감에 빠질 수 있으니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에 집중하세요. 평범함 속에 행복감이 깃드는 날이에요. 천구백칠십 년생. 오늘은 의견 충돌이 있을 거예요. 계속 붙잡고 있기보다는 빠르게 포기하는 것이 답이겠네요. 상대를 잘못 골랐으니 적당한 선에서 화해를 요청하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이겠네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어머나, 주변 사람과 관계가 좋으니 하는 일마다 많은 도움을 주겠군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이 귀인이에요. 평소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되니 고마운 마음을 꼭 표현하세요. 천구백사십육 년생. 오늘은 약속이나 모임 일정을 취소하는 것이 좋겠어요.
기분 좋게 나갔다가 걱정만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돼지띠. 오늘은 상황이 불리하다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현명한 사고는 걱정이나 불안감을 떨쳐버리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에요. 이천칠 년생. 이성 친구로 인해 고민이 생기겠군요. 공부도 멀리하게 되고 마음이 불안정하네요. 이런 때일수록 더욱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나의 본업에 집중해야 돼요. 걱정을 뒤로 미루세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금전적인 이익보다는 사회적인 안정과 인정을 받는 날이에요. 하고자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승산이 있어요. 다만 혼자 움직이지 말고 동료들과 협력하세요. 천구백팔십삼 년생. 나이가 많은 손 윗사람을 만나기에는 좋은 날이에요. 만남 속에 귀한 정보와 이익이 따르니 바삐 움직이세요. 사업상의 비즈니스도 활발히 진행되고 웃음꽃이 만발하겠군요. 천구백칠십일 년생. 요즘 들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던 고민의 어려운 실마리를 귀인이 나타나 풀어주겠군요. 멀리서 찾기보다는 아주 가까이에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평안하게 귀인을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 천구백오십구 년생. 고민이 있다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아래 사람과 만나 의논해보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름살이 줄어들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더없이 좋네요. 천구백사십칠 년생. 자식으로 인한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되네요. 금액이 상당히 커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곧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에는 문제없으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